자, 지창욱 씨 그 자리에 계셔주시고요. 우리 도경수 씨를 모시겠습니다. 인생을 조각당한 남자와 사건을 설계하는 조각가, 두 분의 치열한 대립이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텐데요. 박태중과 안요한입니다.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. 네, 두 분의 팽팽한 대립 너무나 궁금해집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지창욱 씨가 웃음이 터지셨는데, 네, 자, 두 분 살짝 어깨를 살짝 맞대고 대립하는, 네, 대립각을 살, 예, 긴장감을 좀 만들어 주시겠어요, 창욱 씨? 어, 좋습니다. 정면입니다. 살짝 어깨를 이렇게 맞대 주시겠어요? 그렇죠. 왼쪽입니다. 이쪽입니다. 시선. 정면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누가 조각도시 아니랄까봐 두 조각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. 자, 두 분 약간 어색할 수 있지만 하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왼쪽입니다. 시선 왼쪽을 봐주시고요. 정면. 두 분이 만들어갈 조각도시 궁금하지 않으십니까? 오른쪽 그쪽입니다. 자, 두 분 그 자리에 계시고요. 김종수 씨와 조윤수 씨, 이광수 씨를 모시겠습니다. 조각도시의 주역분들을 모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쪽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
넌 내가 어떻게든 이긴다.